웨스트라고 이 후쿠오카 각 지역에 지점이 많이 있네요. 근데 현지 분이 여기 되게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한번 여기 가까운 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우동 웨스트. 자, 기본적으로 24시간 영업하고 저녁 5시부터는 또 안주 종류도 주문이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 뭐 메뉴가 많네요. 고기하고 뭐 우엉하고 들어가 가지고 적셔 먹는 그런 우동이고, 이건 뭐 튀김 우동. 이거 제법 큰 체인점인데도 불구하고 뭐 한국어 메뉴나 이런 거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가격도 나쁘지 않고 종류도 많고 괜찮아 보이네요. 우동 소개는 처음에는 이런 프랜차이즈점 말고 후쿠오카에서 좀 유명하다는 전통 있는 가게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오늘 웨스트를 먼저 소개를 하고 또 차근차근 맛있는 가게들 찾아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쿠고보 우동 나왔습니다. 불에 구워가지고 샥샥 비벼서 냠냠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프랜차이즈라고 걱정하실 거 없어요. 뭐 괜히 여행 와가지고 시간 아까운데 어디 줄 서 있는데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오십시오. 훌륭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가격이 세금 포함해가지고 730엔인데, 이야, 이거 맛있습니다. 야, 저기 삿포로 생맥주 기계가 보이는데 여기 지금 짭조름한 거 먹었으니까 생맥 한 잔 딱 원샷 하고 나갈까요? 그러면 짭조름한 게 입안에서 딱 씹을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나왔습니다.
와, 생맥주도 진짜 관리 잘 되고 맛있네. 네, 좀 관리 잘못된 생맥주 마시면 뒤에 약간 막 잡맛 올라오거든요. 야, 이 프랜차이즈인데도 이런 거 관리 하나는 진짜 칼입니다. 맛있어요. 자, 더운 날 웨스트에서 시원한 붓카케 우동하고 맥주 한잔 하고 나왔습니다. 여기 괜찮네요. 아, 하카타 아카초 코베 주전자 우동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영업시간은 낮에 11시 반부터 밤에는 6시부터 11시 반까지. 가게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좁은 가게입니다. 일본 분위기가 물씬 나네요, 그죠? 여기 가게가 좁은데 여기 2층도 있습니다. 2층. 이야. 아, すいません。ご注文いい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つゆはそちらもカレーになりますけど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あ、はい。
つゆが3種類。
つゆ。
はい。で、カレーともつと納豆のおつゆと3種類。
はいはいはい。
はい、
納豆のつゆ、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이 메뉴판 제일 상단에 있는 키마 카레 우동을 시켰습니다. 저는 여기 주전자에 나오는
こちらは dripping noodle で、Pick up noodle をスープにインで食べてください。
はい。
First step はMix well eat。
はい。
Second step はFlake を put in。
はい。はい。
Third step はソース。
あ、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보겠습니다. 야, 요 주전자 안에 우동면이 들어있는데 요거를 건져 가지고 여기 요 찌 위에 적셔 먹는 건데 면이 뭔가 좀 특이한데요. 이때까지 보던 그 하얀색 우동면이 아니에요. 자, 먹어보자. 아, 여기 낫또가 들어있네. 제가 낫또 그 쯔유로 달라 부탁했는데 낫또가 여기. 면발 텐션이 완전 저세상 수준인데.
우리가 한국에서 늘 먹던 그런 우동하고는 다릅니다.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 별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꼭 추천하고 싶은데, 뭐 해외여행 가실 때 뭐 김 싸가지고 가고 고추장 들고 가고 이러시는 분들은 절대 오지 마십시오. 자, 그런데 생강도 한번 넣어볼게요. 간 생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생강 잘 풀어서, 생강을 넣으니까 또 향이 다르네요. 제가 어릴 때 젓가락질을 잘못 배워가지고 아직도 젓가락질이 이 모양입니다. 예, 우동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조금 애로가 있습니다. 근데 예쁜 그릇도 많은데 이 집은 어떻게 하다가 우동면을 이 주전자에 넣어주시게 된 걸까요? 유래가 있을까요? 이유가 있을까요? 한번 물어볼까? ちょっと質問してもいいですか？
はい。
あ、なんでうどん麺をやかんに入って提供されてるんですか？
はい。ズボラって言って、怠けるっていう意味なんですけど、東北の方で、冬にストーブの上で、やかんをお湯にかけて置いてるものに、もうズルをして、麺をそこに入れて食べてたっていうのをヒントにして、やかんで出すように。
ズボラって言って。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ああ。はい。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忙しいのに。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여기 면이 이렇게 거뭇거뭇한 게 뭐 그냥 단순히 제 생각에는 이제 메밀이나 이런 게 들어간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사장님이 바쁘시기도 하고 제가 뭐 일본말로 메밀 이런 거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실력이 조금 더 늘면 그때 한번 기회가 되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은 말캉말캉한 식감을 즐기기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지금 만석이라서 빨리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금방 만석되네요. 有名なお店ですね。有名なお店らしいですね。
あ、ここですか。
はいはい。
そうなんですよ。
おお。
人気店。
야, 잘 먹고 갑니다.